이 시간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의 인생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입니다. 이 거룩한 주일을 보내는 여러분에게 하나님만이 주시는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교회의 이 사역을 이제 하다 보면 번아웃이라는 것이 찾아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뭐 교회를 하는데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지 무슨 번아웃이 찾아오냐. 그것은 내 신앙의 마중물이 부족하여서 어, 내 믿음보다 일이 많아졌다라고 착각하고 생각할 때 찾아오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내가 한다라고 했을 때에 아무리 주의를 하더라도 나는 번아웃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죠. 잠시 내려놨으면 좋겠다. 잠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그렇지 않아요. 어, 오늘도 말씀 속에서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빠져버리는 사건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구덩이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했던 것이 여기서 죽어야겠다, 여기서 간둬야겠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구덩이에서 건져내 주실 하나님께 그 구덩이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사 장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따라 안식일에도 쉬지 않으시죠. 그 안식일에 수종병 든 자를 고쳐주십니다. 그때에 어, 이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자꾸 율법을 들이대면서 예수님이 왜 자꾸 율법을 어기십니까? 라고 말을 했을 때에 예수님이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왜 이렇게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예수님은 너희들의 자식이, 너희들의 소가, 너희들의 가축이 이 우물에 빠졌으면 너희들은 안식일이고 뭐고 반드시 끌어올려 건져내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율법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내가 파놓은 웅덩이나, 웅덩이에, 구덩이에 남의 소가 또 나귀가 빠졌거나 죽거나 다쳤을 때에는 반드시 보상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이 있기 때문에 웅덩이에 빠진 그 가축이나 사람을 반드시 구조해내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면 왜 이런 율법이 나와 있느냐? 이스라엘은요, 우리와 다르게 우기와 건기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우기 때에 물을 저장하지 않으면 건기 때에 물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가보면은 예루살렘 그 근방에 가보면 굉장히 큰 깊이에 이 구덩이가 있습니다. 그 구덩이에 물을 저장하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건기가 되면은 물이 없기 때문에 그곳이 바로 웅덩이가 되고 구덩이가 되고 진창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예수님 시대에도 이 나귀나 소나 말이나 사람이 잘못 뒤져서 그 깊은 구덩이에 떨어지는 일이 그 빈번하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라는 말씀을 하실 때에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이해가 된 거예요. 구덩이에 빠지면 누구도 건져낼 수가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시편에 보면은 구덩이, 웅덩이라는 표현을 특히 다윗이 많이 쓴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시편에서 말하는 거는 실제적 구덩이와 웅덩이, 웅덩이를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을 말하죠? 내 인생에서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는 위기와 환난과 연단과 고난을 말할 때에 그것을 웅덩이 혹은 구덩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어떤 선지자죠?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왜 눈물의 선지자죠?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안전할 수가 없어서 전하는 그 모든 메시지가 백성들과 왕이 듣기에는 거북한 메시지죠. 회개하라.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실 것이다. 바빌론이라는 이 제국이 예루살렘을 모두 싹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니 빨리 바빌론 편에 서라. 이 예언이 왕과 백성들에게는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쁘고 심지어는 왜 우리 편에 서지 않고 이 예레미야가 바빌론의 편에서는 저런 예언의 선포를 할까라고 하며 얼마나 미워했는지 몰라요. 그러니 눈물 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선포해도 사람들이 듣기를 하나. 말씀은 계속 선포하라 그러지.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예레미야는 눈물밖에 나지 않는 거예요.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설교를 하는데 다 좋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러니 그 마음을 이 예레미야는 갖고 있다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선지자를 세우셨으면 말씀을 듣게 하셔야지. 말씀은 듣지는 않고 오히려 본문에 보시면 고관들이 왕에게, 시드기야 왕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저 빨리 예레미야 죽입시다. 저 예레미야 때문에 지금 민심이 흉흉하고 오히려 더 우리가 힘들 지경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저 예레미야는 매국노입니다. 도대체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야 되는데 저는 하나님을 우리 편이 아니라 바벨론의 편인 것처럼 이렇게 예언을 하고 다닙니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왕 주변에 있는 고관들이 이 바빌론파가 아니라 반대로 애굽을 추구하는 친애굽파 고관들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왕에게 고언을 하는 것이 결국 자기 살려고 애굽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계속적인 회유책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군사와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린다는 이 말은 결국 이 왕이 애굽 편에 들어서 애굽과 함께 저 바빌론을 몰아내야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오늘 역사의 배경에는 시드기야라는 왕이 있는데 이 왕은 누가 세웠냐면 하나님이 세운 게 아니고요. 남유다의 마지막 왕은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예루살렘을 침공한 후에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어요. 그러니까 십 년간 남유다를 통치하게 했지만은 이 바빌론 왕이 세운 왕이 왕입니까? 사람들이 신뢰를 받지 못하고 고관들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니 그는 늘 결단하고 결정하는 것을 우유부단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왜? 주로 고관들이 하는 말을 듣고 하도 잔소리를 하고 하도 옳지 않은 얘기를 해도 그냥 그 얘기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왜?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은 시드기야가 이런 말을 하죠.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을 해요. 왕이 너희들이 말하는 거 내가 다 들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무능력하고 우유부단한 자신의 처지를 이와 같이 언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관들이 하는 말이 저 예레미야 선지자를 구덩이에 집어넣어 죽이십시다 라고 말했을 때에도 그는 그것이 옳지 않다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관들의 강요와 억지에 따라서 결국 예레미야를 저 구덩이에 집어넣어 죽이고자 하는 이 의견에 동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예레미야가 깊은 구덩이에 빠져버렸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살 소망을 잃어버린 것이죠. 거기는 우물이 말랐지만 여전히 물이 조금 남아있어 진흙투성이었을 거예요. 습기와 추위, 한기가 예레미야의 몸을 감싸고, 그러니 추우니 눈물이 나고 억울하고 서럽고 얼마나 괴로운 순간을 보냈겠습니까? 진흙이 그냥 진흙이 아니에요. 수렁같이 쭉 내려가는 진흙이에요. 점점 몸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위기의 상황 중에 예레미야는 이 구덩이 속에서 인생 최대의 위기를 겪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 뒤에 보면 예레미야 애가라는 것이 있죠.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 보니까 오늘 이 사건의 예레미야의 심정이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삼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짐이라. 물이 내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라는 자기 심정, 자기 상황을 솔직하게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 말하고 있어요. 물이 지금 자기 머리 위로 넘실넘실대고 자기는 이제 죽을 지경이라, 얘 내 스스로 내가 죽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한 이 생명의 위기를 겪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고백을 한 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어떻게 고백을 했는가에 대하여 기록이 나와 있는데 똑같은 말씀이죠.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삼십오 절과 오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물이 넘실대고 머리에 물이 들어갈 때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라고 죽는 그 앞에까지 이제 유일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나의 슬픔과 탄식까지도 들어주시옵소서라고 간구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들었사오니라는 말은 완료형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전에도 이런 상황 중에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 내가 그것을 믿고 다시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말이에요. 또 오늘 이 애가서의 말씀에 보면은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라고 이 고백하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상황을 솔직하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고 살다 보면 때로는 죄의 구렁텅이에 빠지고 유혹의 구덩이에 빠지고 때로는 내가 빠져나올 수 없는 진흙 진착에 빠져서 내가 어찌할 바 모르는 상황 중에 있을 때 예레미야도 똑같은 상황 중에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죄 졌다고, 여러분이 아프다고, 여러분이 혹 실수하더라도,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더라도 뭐 하면 되겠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이렇게 기도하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주께 아랜 날에, 그러니까 진창에 빠져 지금 물이 넘실대고 죽음 가운데 있는 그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응답받았죠? 두려워하지 마라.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응답됐죠? 어디서? 건전에서 응답인가요? 진창에서. 진창에서 주의 말씀이 들려왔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음성의 확신을 듣자 그는 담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딱 한마디 하신 거예요. 그의 마음속에 두려워하지 말라. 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이 죄에 빠져서, 여러분이 중독에 빠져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것들에 빠져서 도무지 헤어날 길이 없을 때 여러분은 어떤 음성을 들어야 되느냐? 그 문제 해결해 줄 거야, 그 일이 풀어질 거야, 그 상황은 극복될 거야를 듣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옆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건 뭔지 아세요? 지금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는 게 아니에요. 네 옆에 내가 있다예요. 네 옆에 내가 있다. 이걸 믿으라는 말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그 예레미야가 지금 물에 빠져나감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말에 담대히 하나님 앞에 확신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레미야가요, 담대함이 생기니까요, 어떤 기도를 하느냐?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구 절, 육십사 절, 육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보응해달라고 기도가 나와요. 나를 그냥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단순한 구조와 구원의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든 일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담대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담대히 기도는 두려워하지 말라로부터 비롯되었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주의 일을 하다가 억울함을 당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번아웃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내 뜻과 다른 일들이 벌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억울한지 아세요? 내가 주의 일을 하다가 막히고 답답하면 이 주변 상황 때문에 억울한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억울해. 내 마음이. 나는 주의 일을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억울하게? 주의 일을 하면 길을 열어주시고 문을 열어주셔야지 길을 막으시고 문을 막으시는가? 그 원통함과 답답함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뭔지 아세요? 두려워하지도 말고 억울해하지도 말고 그냥 구하라. 그리고 내가 그 일을 내 뜻대로 이루리라 하는 것을 수긍할 때까지 하나님은 그 구덩이에, 그 웅덩이에 우리를 놔두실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진창, 구덩이에 빠져 아주 깊은 절망의 상황 중에 놓인 인물들을 또 기록하고 있는데, 첫 번째 다니엘. 여러분, 다니엘은요, 세 왕이 통치할 때에 다 총리를 했던 사람이에요. 다니엘이 구십 세 가까울 때에도 다리오 왕 시절에 그 네 명의 총리를 세웠고 그 총리 중에 총리를 다리오 왕이요, 다니엘을 세웠어요. 근데 이 세 명의 총리가 이 다니엘을 모함하여서 결국 금신상을 만들게 하고 왕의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것, 그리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일을 만들어서 법, 법을 내렸어요. 그래도 어떻게 했어요? 다니엘은 무시했어요. 그는 평생토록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어떤 법이 내려지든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자 결국 다리오는 법조령에 따라서 이 다니엘을 어디에 넣었어요? 다리오 왕이 저 사자굴에 집어넣었다 그랬죠? 이 사자굴은요, 그냥 굴이 아니에요. 깊은 수렁이에요. 아주 지하 깊은 웅덩이에요. 거기서 사자를 키웠으니까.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거기서도 다니엘이 살려주세요 하면서 왕이여 내가 절하겠습니다, 내가 기도 안 하겠습니다 했습니까? 아니요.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거기서도 기도하였다 그랬어요. 거기서도 기도하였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나님이 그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왕에게 참소했던 세 명의 총리가 다니엘이 살아남자 왕이 그 세 명을 사자굴에 넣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참소한 자를 하나님이 보응하시는 역사를 오늘 예레미야의 기도의 응답처럼 이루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저 깊은 구덩이에 빠진 사람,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인물이죠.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 저 형제들이 양을 치고 소를 치는 그곳으로 갔다가 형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말미암아 형들이 저 깊은 구덩이에 채색 옷을 빼앗아 그를 맨몸, 맨몸으로 구덩이에 집어넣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구덩이의 경험을 요셉을 통해 하게 하신 거예요. 넌 앞으로 밑으로 내려갈 인생이 될 것이다라고 보여주신 거예요. 그를 그러나 극적으로 살려내시고 아라비아 상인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보디발이라고 하는 이 애굽의 장군의 집에 가정총무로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재밌는 말씀은 그는 진짜 구덩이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밑빠진 그 구덩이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가정총무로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으로 그를 형통하게 하셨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은 어디에 집어넣죠? 누명을 쓰게 하셔서 지하 감옥에 이 요셉을 더 밑으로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간수장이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모든 감옥에 있는 살림을 그에게 맡김으로 말미암아 또 그 말씀이 나와요. 요셉이 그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느니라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왜 하나님은 요셉을 구렁텅이 집어넣고 또 노예로 만들어서 다른 집안에 이 구렁텅이 집어넣고 또 누명을 세워서 왜 감옥, 지하 감옥에 구렁텅이까지 이렇게 밑바닥 밑바닥으로 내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요셉이 구렁텅이에 빠질 때가 십일 세였어요. 그리고 가정총무와 지하 감옥에 십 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애굽은 관료가 되기 위해서는요 삼십 세가 되어야만 관료가 돼요. 그러니까 그 열한 살의 어린 요셉을 하나님이 삼십 세가 되기까지 밑바닥과 밑바닥에 가면서 정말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한 연단의 시간이 바로 이 지하 감옥의 십 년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에서의 구 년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세가 딱 되자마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예견한 대로 어떻게 했다고요? 그를 애굽의 총리로 우뚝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의 이 감옥과 구덩이와 그 노예 생활은 뭐냐? 하나님이 그를 세우시기 위한 연단의 과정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대제사장에게 잡혀갈 때에 그 대제사장의 밑에 지하 감옥에서 갇혀 계셨어요. 제가 예루살렘에 그 닭 새벽 우는 뭐 성당인가요? 그걸 가보니까 그림이 동그랗게 있는데 뭐냐면 예수님이 끈에 걸려갖고 매달려 있는 그 그림이 그려져 있단 말이에요. 하루 종일 지하 감옥에서 매를 맞으시고 고통당하는. 그런데 그곳에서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겟세마네의 기도와 같이 변함없이 그는 하나님을 잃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절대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붙들고 믿었기에 어떤 일이 벌어졌죠? 더 밑으로 떨어졌죠? 십자가에서 처참한 죽음을 당하셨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삼 일 만에 이 죽음 가운데 다시 살려내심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시고 모든 예수를 믿는 만민들의 소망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웅덩이에 빠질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여 주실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예레미야의 구덩이에 빠진 사건 가운데에 누가 그를 구원했죠? 바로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유대인이 아닌 구스인, 오늘날 에디오피아의 환관이 시드기야 왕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말했냐면, 왕이시여, 지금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빠지게 한 자들이 악한 자니이다라고 말을 해요. 누구도 예레미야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개돼지라고 취급받던 저 에디오피아의 환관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아니 그가 예레미야를 살리기 위해 죽음을 각오하고 베냐민 성문에 있는 왕에게 찾아가서 그를 구원하셔야 됩니다. 왜? 그가 옳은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라고 하나님이 성령을 내려주셔서 이방인을 통해 말한 거예요. 그러자 시드기야가 정신을 차리고 삼십 명의 군인을 보내서 예레미야를 구원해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로 구덩이에 놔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을 오늘 이 시간 믿지 않으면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시편 사십 편에 다윗이 어떻게 표현을 했는가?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무슨 웅덩이요? 기가 막힌 웅덩이. 기가 막힌 웅덩이. 여러분, 기가 뭐예요? 기는 생명을 말해요. 기는 에너지를 말한단 말이에요. 기는 역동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뭐라 그러냐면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자아, 내 욕심, 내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에너지. 그러니 하나님이 구덩이와 웅덩이에 집어넣어버리는 거예요, 다윗을.
기가 막힌, 그러니까 기가 막혔다. 내 자아가 철저히 죽고 나니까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이에서 나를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어디요? 반석. 반석이 뭐예요? 말씀. 말씀 위에 나를 세워두셨더니 내 걸음을 말씀으로 견고하게 하시는구나. 내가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 내가 주의를 하더라도 지치고 힘든 이유는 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왜 주의를 한다 말하면서 왜 우리 힘을 쓰려고 하고 왜 우리가 그렇게 역정을 내야 됩니까? 그 안에 나도 모르는 죄가 있다는 거예요. 어느 성도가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서 정말 잘 살고자 열심히 공부해서 교사가 됐대요. 교사가 되어서 신앙생활하면서도 여전히 나를 위한 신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기회가 생겼대요. 의사와 이 상견례를 함으로 말미암아 저 의사를 내 남편으로 두면 나는 돈 문제 없이 옛날 가난했던 생활에서 벗어나 정말 잘 살겠지라고 하는 그 한 가지 돈 때문에 의사와 결혼했는데, 그 의사가 잘 벌면서도 교사였던 자기 월급까지도 자기한테 맡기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매일 돈 문제로 싸우는 거예요. 맨날 의사 선생님이 돈이 없대요. 알고 봤더니 자기가 가진 돈까지도 자기 아내 돈까지도 다 쓸데없는 투자를 해가지고 다 날려버린 거예요. 이렇게 잘 사는 집안이 월세집에 살면서 눈물이 나면서 정말 불안해 죽겠다는 거예요. 죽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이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어디에 갔느냐? 무당에게 찾아가가지고 점을 봤다는 겁니다. 점을 보는데 무당이 하는 말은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루어질, 그걸 믿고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마음은 여전히 무거운 거예요. 여전히 힘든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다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찾아가서 살려달라고 기도했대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해결된 건 없어요. 그런데 그 마음에 주님이 계시니까 평안하더랍니다. 주님이 계시니까 극복해낼 수 있다라고 믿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월세 살을 살아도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소망이 되시고 나를 이기게 하신다는 믿음이 결국 깊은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진 것은 너 기를 죽이고 너 생각을 죽이고 너 마음을 죽이고 오직 본질인 말씀으로 돌아가, 그 말씀이 육신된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사는 그 마음의 평안으로 다시 소망을 갖는데 하나님이 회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이 믿음의 복이 여러분 우리에게 이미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탄식에 저 하늘에서 들으신 분 아닙니다. 우리의 탄식에 우리 마음 안에 계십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 대신 우는 분이에요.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요, 주의 일이라고 하다 보면요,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하나님의 일인데, 하나님, 하나님의 일인데요, 억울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마치 진창에 빠진 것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나를 웅덩이와 깊은 구덩이에 빠지게 하십니까? 찾아보면 다 내 죄 때문이에요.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내 일이 돼버렸다니까요. 내가 이걸 성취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 같다니까요. 어느새 열심히 돼가지고 전심을 안 하고 열심으로 막 노력하니 내 일이 돼버렸다니. 그걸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게만 사탄이 착각하게 하고 내 마음이 착각해서 구덩이에 빠지지도 않았는데 빠져버린 것처럼 생각된다니까요. 말씀으로 깨달으니 죄가 보여요. 주여, 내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이 하시옵소서. 그 기도가 나오면요, 내 기가 막힌 이 상황이 웅덩이와 구덩이에서 나를 건져내시고 올려내셔서 뭐 그 일의 성취, 어떤 길의, 일의 성과, 일의 과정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십자가가 떠올라요. 아니, 십자가로 살겠다는 내가, 아니 뭘 이걸, 이거를 바라. 주의 일이 도대체 뭐야? 주의 일은요, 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일 하다가 아니면 세상 일 하다가 어떤 일이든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그거 다 여러분 일 아니에요. 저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 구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어려움에 빠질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다만 믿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빠진 자를 예레미야처럼 저 이방인을 통해서 아니면 예상하지 못한 일을 통해서 기가 막힌 우동, 우, 웅덩이와 궁덩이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셔서 말씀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